내려가! DS 내려가! 내려가!
나도 거기 찼어.
가운데 붙여줘! 지우야!
같은 있잖아.
저번 주에
저번 주에
저희는 원래 메인은 넓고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제 공간이 거의 월 말 25일
올라가 올라가. 재수 뛰어 뛰어. 재수이.
맞아요, 맞아요.
그냥 앉아줘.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야, 더부야. 더부야, 몸 놓지 마.
저희
나이스! 뛰어! 뛰어!
혼자 해봐. 지금 나이스 오버랩.
저 지금 영통 그 바로
진짜 서운해하면 어떡해. 장난이잖아. 아니, 진짜 서운해하는 게 어딨어. 어, 개 서운해하네. 어, 그렇게 서운해할 일이야? 화내면 정우야.
나 커피 나한테 죽이려고 그래. 아, 빅토리 됐다. 나이스 재우. 옛날에 한번 아, 이거 아, 여기 아, 저기 이거 혹시 저번에 시청에서 운동 한번 하시나? 그때 좋아하고 지금 운동 유튜브 먹으시던데. 네.
지쳤어, 애들.
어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왜 안 뛰어?
엄청 잘 뛰는 것 같아.
축구 좀 해. 지금 하면 안 돼. 장진, 임상진, 내가 1, 2쿼터 뛰랬지.
아, 나 골 넣었어.
아, 그래? 1, 2쿼터 뛰랬지.
아, 선발전 어떻게 해?
어?
아,
9시에 집 갈라 했는데.
1쿼터 골 넣고 왔어.
어?
방금 있었는데?
잘했어.
골 넣고 호호했다가 혼났어.
예.
응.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개꼴리지. 개꼴리지.
좋았다. 와.
맨날 오면서 말하는
터치 무슨 일이고.
걔한테 누가 정말 나도 일단 킬쳤는데 어떻게 안 돼? 굴절도 안 되고? 그러니까 분명히 킥 소리가 났는데 굴절이 안 나.
야, 우리 팀 자리 잡아! 자리!
누른 거 같았어.
호루라기도 분다.
개 똑같이 날라온 거 꾸역꾸역 뛰어가지고 발 댄 게 어디야?
말 되는데 걔 똑같았잖아.
형 자리 잘 잡고.
미친놈 새끼.
누구 얘기야? 제가 2랑 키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키로 뛰어도 될 것 같은데. 왼발로 뛸게.
나름 이제 이전에 코 많이 갔다. 올라갔을 때.
왼발로는 안 될 것 같고.
재순아 붙어봐! 아, 아쉽다.
까먹어 존나
Let's go! Full power!
지금 너무 침착했어.
아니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팀 있, 아니, 심판 있잖아.
심판 있잖아, 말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정비해, 정비해. 볼 나왔다, 볼 나왔다. 끊어줘야 돼.
요즘 아, 정말
나이스. 잡아들여, 잡아들여.
그러니까 너무 컨디션 안 좋은 것 같아. 요즘 한 바퀴 더
야, 상진아, 상진아. 성우 한 번만 잡아줘.
아, 예. 떨지 말고.
아 힘들어.
떨지 말고.
아 쉬지 못하겠네.
내 골 장면은 잘 담겼겠지?
아니 여기 좀 너무 멀어서 안 보여.
올려, DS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가깝게 쉽게 하자, 쉽게 앞으로. 뛰어, 재수 가줘, 가줘, 끝까지 가줘. 야, 성호야, 애들 많이 좋아졌지.
정확히 말하면 제가 좋았죠?
그런가? 상진이만 좋았던 것 같아.
<laughs>
<laughs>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 그렇게 말해줬어야 됐나?
아니, 다 제껴놓고 골을 못 넣더라고 사람들이.
가, 재순 가줘, 가줘. 쉽게 못 나오게. 먹어, 먹어.
에이, 죄송해요. 바로 갑자기 도망가는 봐줬어야지.
쉽게 나오면 안 돼. 힘들어지잖아, 미드.
근데 나 또 그렇게 생각해요. 누구 하나 힘들어야 되면 미드가 힘든 게 낫지 않나.
그건 맞지. 아 근데 살쪄가지고 못 뛰겠더라.
슛이다. 와, 끝났다. 나이스!
야, 수비 물러나지 마.
야, 이거는 상대 아깝다.
자연재해였어.
아니 진짜 약간 뭐랄까 잘 풀어나갔어.
지금 키퍼 선출이에요.
슛이 정면으로 갔어.
지호 좀 맛있게 막았어. 동작이 맛있었어.
<laughs>
그 약간 조현우 스킬이거든 그거. 쉬운 거 어렵게 막기. <laughs>
쉬운 거 멋있게 막기. 상민이 형 가자. 뭐하냐. 좋아. 누구야?
용범인데 윙?
아, 저거 용범이야?
어.
때려라, 때려라. 아.
들어갔어?
아니.
그러니까.
아, 일단 상민이 형 놀려야겠다.
안돼 안돼. 지금 살짝 아까 1대1 놓쳐가지고 살짝 올랐어.
아, 그래?
<laughs> 바로 나 시전했어 그거.
아, 그러면
한 명 제낄 수 있어? <laughs>
한 쿼터 쉬고 해야겠다. 어이구.
오늘 환희 형이 파울 많이 하노.
아니 불만이 많았는데 많은 거에 비해 너무
지금 본진 해산돼가지고 환희 형 본진 해산됐다고. <laughs>
뒤에 붙는다.
오. 지호.
위험했다 방금.
뭐야, 지금 왜 저러는 거야? 지호 중앙 그 대회 나갔던 거야?
아니 그 오산 대회 친구들이랑 나가는 까마귀 뭐더라? 오산 까마귀잖아 그거.
까마귀 오.
아니 보고 집중 좀 하라 해.
아 까마귀 옷자야 오산이? 삼조고도 까마귀잖아. 발 3개 달린 거. 고구려. 아 삼전자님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오산이 오산의 오자가 까마귀 오자예요.
맞네.
입사시험에 안 나와요?
오, 자리 좋아, 자리 너무 좋아. 재수이 쪽 봐도 돼.
아유, 아, 오자냐고.
넌 그걸 어떻게 알아?
<laughs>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삼전이면 다 할 줄 알았지.
물어본 거야.
<laughs>
그거 알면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상한 사람이 맞아. 아니, <laughs> 상민이가 오산 까마귀라길래 아, 그래서 까마귀 옷자 쓴 건가? 막 이 생각한 거지 방금. 근데 아닌 것 같아.
형 나 다시 태어나서 열심히 살면 형처럼 삼전 들어갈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거기 들어가냐?
3전 안
어디야 그럼?
그냥 정비회사 있어.
그래도 나도 형처럼 성공하고 싶어. 나도 미국 가고 막 그러고 싶어. 나 첫 해외여행이 올해 2월에 후쿠오카란 말이야. 비행기도 그때 처음 타.
야, 너 나이 때 첫 해외여행이면 너 딱 맞지?
나랑 한 살 차이면서?
나도, 나도 딱 너 때 해외여행 처음 가봤어.
<laughs> 비행기도 처음 타고. 제주도도 초등학교 6학년 때 배 타고 가서.
어, 아닌가? 형수님 몇 살 차이야?
한 사람.
그치?
아, 생각보다 나이가 있구나. <laughs> 아, 나 되게 어린 줄 알았네.
두 번 죽인 거 아니야, 이 형이?
아니, 동안이란 소리야.
근데 요즘 신분증 검사하더라 나.
아니, 난 대학생쯤 됐을 줄 알았어.
비슷해. 뭐 없는 거야. 같은 팀 심판이라서 더 신빙성 있어. <laughs>
티 안 나?
근데 난 파울 불었을 것 같은데?
나도 그래.
뒤에서 들어가가지고.
끊어 끊어 재순아 끊어줘 끊어줘.
이 옷자가 무슨 말이야?
그걸 네이버 뽑아.
그냥 이거 해서
까만 옷 그냥 치면 나오지 않을까?
그러네. 그렇지.
혼자 어떻게 붙었어요?
말했잖아. <laughs> 나는 외우는 용이라니까? 적용이 안 돼. 특히 이런 최신형 문구에는 적응을 못 하겠어.
형 회사는 자격증 없는 사람 안 뽑아요?
어, 맞네, 까마귀.
까마귀 맞아?
형 관련 학과랑 뭐 그거 아니면 뭐로
반도체 관련 학과 뭐
다시 태어나도 못 가겠네? 메모리도 안 돼.
풋살장에 파이브 마운틴이라는 그걸 있던데.
오산.
나 왜 파이브 마운틴이라 했더니 오산이었어, 진짜.
오산이라서?
진짜 단순하게
그렇네, 생각해보니.
아니 진짜 풋살장이 그런 이름이야. 왜 파운?
지금 끼 줬어, 끼어봤어. 저걸 재원이 놔두고 윤호형 시키네.
<laughs> 연장전을 시켜. 그 윤호 형이 가고 있는 걸 보면 지칠 것 같아.
아, 나는 이거 찍으라 했어, 효기 형이.
요즘 왜 이렇게 안 나와?
형은 그러면 학교 어디서 나왔어요?
나 인터넷.
어. 동대에서 나왔다.
인천에 있는 학교라면 뭐 명의지.
가, 재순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어디 학교였는데?
그렇지, 마무리.
인하대 알아?
와, 트래핑 진짜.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인하대 알아?
인하대 아니야.
어? 인하공전 아니에요, 형 그러면?
아니 공전 따로 따로 붙어 있긴 해.
아니, 아니, 따로 있어.
아까 따로 있는 거 알아.
붙어 있어.
나 뭐 인하대 아니야.
아, 인하대 나왔다고 형?
아니 모르는 사람도 있어.
<laughs> 야, 야,
아, 제 동생이 인하대 다녀요.
아 진짜?
응.
야, 경기도 나는데 인하대 모르면은
막내가.
아, 아니 나는
<laughs> 공부 안 했단 뜻이야.
인천 하와이대학교.
경상도니까 경상도에서는 모르는 사람들 좀 있거든.
우리 전라도. 나 전라도 여기 동탄 사람인데? <laughs> 동탄 사람인데.
아 그래?
아, 형 경상도라고?
아, 나 경상도야.
형,
형 집 어디예요?
그래서 경남 양산이라고 시골 있어.
아, 부산 옆에.
어.
음.
못 못 돌게.
그 스키장 있는데.
아?
스키장 있는데.
어 맞아. 통도사.
그 윈터의 도시.
천천히, 재혁아, 천천히.
아, 윈터야?
어, <laughs> 잘한다 너.
라인, 라인 앞에 세워줘.
나 수능 볼 때 한국지리 그 백지도 외운 사람이야.
오케이, 됐어. 라인 동자야.
근데 윈터도 양산이라고 하면 사람들 모르니까 부산이라 하더라.
부산이라잖아. <laughs>
아, 그치, 그치.
나 이거 영상 그지야 찍은 것 같은데? 초점 다 놓쳤어 이야기하더라.
아이,
끌까? <laughs> 어차피 나 안 뛰잖아.
아,
<laughs>
야, 우리도 원래 말하면은 우리 어디 살아 화성시잖아요 맨날 말하는데.
아, 우리한테 맨 처음에 동탄 산대 대학교 왔는데 전라도 학교가 전라도여가지고 동탄 산대요.
정구! 재순 내려가!
그래갖고 동탄 어디? 아, 동탄 어디야?
내려가!
그러니까 수원. 그래갖고 아, 그랬는데
가운데까지 사이드 해야 돼.
그때는 안 유명했을 때. 지금은 동탄하면 다 알잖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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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한
그때는 그럴만해.
정구야, 벌려줘라 사이드로.
6, 7년 전만 해도 애들은 몰랐어, 동탄을.
정구 벌려줘. 됐어. 가! 가!
동탄이 화성시잖아.
재순아, 뒤에도 있다!
솔직히 말하면 어디 살아 그러면 화성에 살아 이래야 되는데 화성은 너무 크잖아 또.
뒤에 있어! 커팅해, 커팅해.
어.
계속 올려!
화성시 어디라는 거 듣기 싫어서 동탄에 살아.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이제는 그냥 경탄하면 다 알지.
그지.
나 근데 전라도 친구들한테 나 수원이라고 하면 동탄 어딘데? 수원 옆에. <laughs>
근데 틀린 말은 아니야.
황재순 끝까지 내려와! 내려와! 황재순!
수원시장이 화성시장보다 가깝지 않아?
가라고!
그치. 야, 화성시청 여기서 1시간 걸려. 수원시청 30분도 안 걸려.
황재순 여기 비잖아. 빌려 가잖아.
<laughs> 이게 맞냐? 화성시인데 수원시청이 더 가까운 건 뭐야? 와, 잘했다.
아, 잘 줬다 이거.
가줘, 가줘! 정우 뒤에! 그렇지, 좋아, 커버!
나이스.
나이스! 정비해, 정비해!
와, 근데 지금 0대 0이지?
어.
이게 윤상진 입고고 차이구나.
잘 맞고 있어. 상대 잘하네.
반대, 사이드!
재순 벌려.
계속 가! 가! 가!
돌파해봐. 돌파해봐. 그렇지. 한 번 더 돌아. 야, 어디가?
오늘 분명히 컨디션 좋다 했는데.
끝까지 해!
자기 컨디션 좋다고 한 건 한다 했는데.
괴롭혀줘! 좋다, 나이스!
용범 가! 안용범 가! 그렇지, 못 돌게. 가!
마무리해!
뛰어! 나이스, 나이스.
못 담았다. <laughs>
뛰어, 끝까지 뛰어줘. 못 나게, 못 나게. 재순, 사이드. 그렇지. 됐어.
어우, 툭.
끊어야 돼. 나이스, 재욱이.
오, 까비.
나이스, 고재욱.
재욱이 형 나이스.
재욱이의 큰 장점은 안 지쳐. 되게 열심히.
대민마찰 시안이랑 구인 아저씨.
돌아, 돌아. 때려!
한번 때려라, 한번 때려라.
때려!
아,
왜 손흥민병 걸린 거야?
아우, 패스 왔다 근데. 오, 아!
와! 나이스 마무리! 좋다, 좋다! 지금 몇 분이지?
지금 57분이야.
지금
57분이에요, 57분!
22분 지났어 경기.
이제 힘들만 하겠다.
57분 몇 분까지야?
9시까지 아니에요?
55분까지.
아, 그래?
아.
늦게 시작한 거 아니에요?
아니요.
22분 했다는데?
경기 23분 지났어.
못 돌게만, 못 돌게만, 못 돌게만, 그렇지!
아니, 아깝다. 좋았는데, 예측 잘했는데, 아, 어?
와.
아. 아싸. <laughs> 눌려야 될 것 찾았다.
아, 역시 이래서 미국산은 쓰는 거 아닌가?
아니 미국산인데 부품이 한국산이잖아요.
아니래, 정각이래, 정각. 심판말 들어? 정각, 정각.
오케이, 오케이.
심판말 듣는 게 맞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슬슬 몸 풀어. 뛰어야 돼.
저긴 뭔가? 황진, 너 저거 뭔 줄 알아?
뭐?
저기 뭐 불빛 올라와 있는 저기만 왜 이렇게 밝냐?
저 터널이잖아.
아, 터널이야?
아.
아씨. 몰랐어.
야, 실망시키지 마라.
어.
아, 형이 이렇게 멍청할수록 내가 자괴감 든다니까?
아, 멍청한 게 아니라 저게 아, 뭔지 몰랐어.
<laughs> 못 찍었다.
어.
<laughs> 들어갔으면 사고였다 이거.
아, 여기 우리 그쪽 하는 거기구나.
어.
마지막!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반대 빈다. 어.
없다, 없다.
잘 때렸다.
오케이, 끝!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야, 마지막 한 골 하자.
재순 벌려봐! 재순 벌려봐!
근데!
오.
오, 뭐야, 뭔 패스야?
올려 올려.
아예 아깝다. 끝났다.
지금 애들이 폼이 다 올라와갖고 좋아.
열심히 뛰네.
그치?
저 이제 살이 쪄가지고.
그래?
살이 쪄가지고.
성우 이제 지옥이한테 자리 뺏기고. 올려 하나 올려.
뺏겼어 너?
와, 나
정각이요.
마지막. 자.
야, 이거 지구가 쉽게 잡아.
정각이요.